저거 뒤에 조심해주세요. 저 상대편.
아이씨, 아이씨. 아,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 아. 나 되면 죽는 건데.
예. 아, 딸피인데. 아, 벽에 박았는데.
아씨, 짜증나. 뭐해. 총 바꾸기. 총 바꾸기 못하는 거야. <laughs> 얘네 왜 이렇게 안 죽지?
아, 쟤네 희장방 깔아놨어. 아, 당했어. 헤이드이스 조심하세요.
아, 쌌는데 왜?
아, 이 자식 대기 타고 있었네. 헤비 먹었어요.
죽여줘. 헤비. 아, 제발.
왜 뺏었어?
아, 좋았어. 잘했어. Good. Good. 아, 됐어. 예. 석공 빨리 죽여. 석공 죽여.
제거 잘하네.
와.
여기 두 명이나 있네, 저기.
점령한다.
아, 저건 필.
아, 날라갔어.
자, 아, 이거 잘했는데. 아이고. 아숙.
점령 다쳤다, 점령.
어, 뭐야?
자살했다.
왜?
<laughs> 떨어졌나봐, 떨어졌어.
왜? <laughs> 아, 바보다. <laughs> 다 이겼는데. 진짜 1초만 있으면 이겼는데.
<laughs>
가슴이 두근두근. <laughs>
존버는 승리한다. <laughs>
어,
나였으면 벌써 뛰어들어가서 자살이야.
슈퍼컷?
아, 슈퍼 썼는데.
Thank you.
<laughs> 슈퍼컷! 역시 성실. 슈퍼컷 하는데 얘만한 게 없다. 슈퍼컷.
아, 신성폭탄 막는 거 봤어? 어?
봤어, 봤어.
<laughs>
한고 컷.
야야, 살려줘, 씨. 총알. 안 돼. 제 석궁이 내 총알 다 먹어갔어. 망했어.
지금 각이 너무 많이 잡혔네요.
헤비 나왔다, 헤비.
헤비 조심.
먹었다.
헤비님 옆쪽으로 와요. 슈퍼요. 헤비 옆쪽으로 와요. 이 자식. 맞네요.
아씨, 이거 어디서 쏘는 거야?
어디 나와? 들어가 있어. 헤비 컷.
푸시, 푸시.
헤비님, 나이스!
예. 미쳤는데. 제 석궁 쏘는 애 쟤 허무하겠다. 아까 그 판 때문에 지금 얘네 마음이 흔들렸을 거야.
<laughs> 굳이?
어이없게 죽어갖고.
굳이 죽었어. <laughs> 아, 당했어요. 옆쪽에 에이스 있을 거예요, 스피드. 아, 얘가 또. 어? 아이고, 당했어.
아이씨, 아우. 아, 분하다.
어우, 석궁이 제일 잘 쏜다.
문 열어줘, 문 열어줘.
예.
헤비 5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헤비 우선 먹었어요.
씨. 안 돼, 얘 총알 되게 많이 먹었다, 석궁. 얘 뒤에 숨어있다. 아, 야, 와, 씨. 기분 나빠.
기다려, 기다려.
와, 와, 나와라.
제 밑에 앉아있다. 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아니에요. 모르겠다. 와, 나와라.
수류탄 던졌다. 얘 어디 갔지?
와, 나와라.
얘 딴 데로 이동했다. 안 보이네.
이 자식.
기다리면 우리가 이겨.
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심지어 저 사람 슈퍼도 없어요. 나와라.
나가자, 우리.
이 사람도 탄이 많지 않을 거예요.
옳지.
<laughs> 뒤에 안 봤지. 나이스.
엘비님 물주먹이 통했다.
<laughs>
응.
아, 씨.
아.
나 공 쓸게.
네.
문 열어.
아, 당했어.
아!
또 상대가 많았어요. 셋이서 저렇게 밀집해 있었어요.
아.
아씨.
민님 엉덩이에 걸렸어.
<laughs> 그럴 리가. 나 옆으로 숨었는데 무슨 소리야.
화면 컷.
나이스.
석궁 안 되니까 스나로 바꿨네요.
아이고, 아이고, 미안. 미안. 아이고, 내가 뭐 했어.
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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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연막, 연막, 연막.
아, 됐다, 됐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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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총알 없어졌다.
에비님, 올라가요?
헤비 나온다.
에비 나오는 거 냠냠. 아우. 얘네 와리가리 전법 진짜 좋아하네.
와씨, 정말 따라가서 죽였어야 되는데.
저 있는 쪽에 스나 대기 타고 있어요. 아, 계속 대기 타고 있네요. 에비님 회복, 회복.
가지마, 가지마.
아, 노바야. 아, 저 목숨 없어요. 저 못 살아나요. 제 탄약 드세요.
아씨!
아, 당했어. 2대1이야. 2대1이.
헤비, 헤비. 어구.
안 죽었어?
아, 여기, 여보.
아, 당했다.
하...
아,
아, 멋있을 뻔했는데.
아까웠다.
역시 멋있는 건 안 되는 건가?
질 거야. <laughs>
안 돼요.
<laughs> <laughs>
지면 안 돼요. 제가
저 아저씨 자꾸 같은 편인데 협박해.
문 열어!
어떻게 살려놓은 건데. 무려 낙사로 살려놓은 거라고. 에, 컷!
나이스.
에, 이래서 성체 좋아. 이래서 성체가 좋아.
요나이퍼를 무시하지 마라.
아, 밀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늦었다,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이미 들어갔어.
아이씨! 심장이 너무 아파. 화병 걸릴 것 같아요.
헉이 너무 아프다.
허기가 제일 아파.
아이씨! 아, 제발.
방심. 저는 방심.
요연이 궁 썼나요, 언제?
아까 <laughs> 썼어요.
아, 어떻게 연명하고 있는 거지?
호비 나왔네.
당했어요.
아이씨, 아.
나,
진짜 나 미치겠다, 얘 때문에. 헤비 먹으러 간다. 궁 썼다, 궁. 피해, 피해. 어. 아이고.
에, 에휴.
<laughs> 이긴 거야?
나이스.
아, 대박.
예. 나 있는 걸 몰랐어.
<laughs>
나 아직 남아있었는데. 몰랐어, 다행이다. 아, 경쟁 점수 오른다.
좋아, 좋아.
제 석궁 30kill이나 했어.
진짜 쟤 애썼는데.
30킬 했는데 그때 낙사해갖고 이렇게 됐어.
저 30킬 중에 15킬은 나일겨.
<laughs>
낙사당했어, 낙사.
<laughs> 진짜 배신감 들겠다.
낙사가 모든 걸 망쳤어. 아, 석궁 안 되겠다 싶어서 스나로 바꿨는데 졌어.
그때부터 멘탈이 흔들렸던 거야.
대영웅 3000점. 내 최대 점수가 3300이었네.
효율 완전 쓰레기인데? <laughs>
저희 죽은 게 너무 많아요.
개쓰레기. <laughs>
석궁한테 너무 많이 죽었어.
개쓰레기.
아, 근데 경쟁에서 30개 찍는 게 가능하구나.
나 같은 애 있으면 가능.
한 명 들어왔네요, 한 명. 나머지 들어와라.
우리가 이긴 게 미스테리야. 아, 엉덩이 밀려가지고 궁 쓰고 나가는데 <laughs> 앞으로 못 가가지고 총 맞아 죽었어.
아, 이제.
나 아니라고요. 아, 나 옆에 비껴서 서 있었는데 왜 나라고 해.
아, 진짜.
저는 그게 제일 웃겼어요. 옆으로 치려고 가는데 갑자기 죽어 있어. <laughs> 앞에 안 되겠다 해갖고 옆으로 치려고 가는데 죽어 있었어. 너무 뒤로, 내가 쏜 수류탄에 놀라갖고 너무 뒤로 갔었어.
아, 수류탄 피하려고 가다가 떨어졌구나.
네, 제가 앞에
걔, 걔가 석궁 쏜 애 아니고 다른 애인 거죠?
석궁성이었어요. 석궁성.
아, 걔가 석궁 쏜 애, 걔가 떨어진 거야?
콩 쏘는 애.
네.
아, 자기 자신에게 <laughs> 진짜 누구한테 욕도 못하고, 아, 자기 자신 떨어진 거야? 아, 진짜 슬프다.
심지어 셋이서 같은 클랜이야.
아, 거기서부터, 아, 진짜 셋이 같은 클랜이었구나.
<laughs>
와, 피해량 6100. 슈퍼도 거의 안 썼는데 6000이야.
그래도 자기가 하드 캐리 다 했으니까 뭐.
아, 저는 아까 슈퍼를 두 번 끄는 거에 만족합니다. 스펙트럼 두 번 끊었어.
난 아까 전에 내가 슈퍼 끄는 그 이상한 탄이 더 미스테리야. 앞에 눈앞에서 쐈는데 왜 내가 안 죽고 걔가 <laughs> 죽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상한데?
아, 장미 써볼까, 장미? 로즈? 핸드 캐논 중에 얘만한 애가 없는데. 아, 옛날에 핸드 캐논 되게 잘 쐈었는데 핸드 캐논 못 쏴, 이제. 쐈다가 죽어.
그럼 쏘지 마요. 잘하는 걸로 해, 잘하는 걸로.
음,
어디 보자, 누구냐, 니들은.
너희들은 누구냐?
난 드레젠 한 명.
어, 나도 드레젠인데. 유일하게 갖고 있는 친구가 드레젠밖에 없어.
아, 달포. 얘 달포 끼고 있다. 달포 봐봐요. 달포에 샤페론이네.
누구요? 릴. 어, 진짜네. 응? 거압? 거압? 거짓말쟁이 약수?
아가네.
샤페론은 사거리 많이 벌려야 돼.
맵이 뭐가 나올라나.
샤페론 사거리가 너무 길어. 많이 벌려야 돼. 독한 약수. 오, 스냅에 사거리가. 아,
원하면 해야.
맵 뭐예요? 뭐 나오네요? 이거 뭐 써야 되지?
아, 이거 경량 샷건은 돌격 탄창이 좋은데, 정밀탄이 없네요.
아,
아, 요툰 써야겠네.
여튼.
어쩔 수가 없네.
야시. 응. 아,
<clears throat>
목 아파 좀 가라. 네. 파이팅. 하나 있어요?
하나 하나 있어.
예.
어디 갔어, 얘네?
어디지? 이쪽인가 봐요.
요 앞에 하나 있는데?
이쪽이네요.
응?
조심, 조심. 뒤에서 오는 거 컷했어요.
Good! 안녕? 아, 얘네
나이스.
예.
이기겠는데? 하는 거 보니까?
안 돼요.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그런 말 하면 또 진단 말이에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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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도 안 돼.
그런 말이 flag란 말이야.
달포에 죽었어. 아니야. 쟤 혼자만 잘하면 뭐해.
아, 양각이었어. 그냥 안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응? 응?
아, 헤비 나왔다. 워드 클리프드가 하고 돌진한.
얘 뺏겼어?
아이씨.
예, 뺏겼어요. 먹은 거 봤어요. 어우, 안에서 진치고 있어요.
야, 이씨. 아, 나. 똘똘 뭉쳐다니는 걸.
어디 들어오느냐. 어디를 가. 연막에 죽였다. 어. 살아! 살아! 살아!
에비님 또 조용히 죽었어.
음.
살란 말이야.
헤비에 죽었어, 헤비에.
살아. 살아야 돼.
헤비 10초. 헤비 또 나오겠다.
점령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에비가 나왔는데 먹으러. 아무도 먹으러 안 왔어. <laughs> 그 와중에 먹었어.
점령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소용없어.
억울해서 어떻게든 죽일 거야. 안 돼! 어떻게 먹을 건데?
음.
어떻게 먹을 건데?
질척거리는 편인데.
<laughs>
우리도 똘똘 뭉쳐, 뭉쳐.
열로 올 거예요. 100% 이 사람들은 무조건 B 쪽으로 온다. 어? 뭐야, 왜?
어, 죽었어. 됐어, 그럼.
아, 당했어. 성체를 못 맞췄어. 나이스. <laughs> 오, 멋있다. 오, 멋있다. 갑자기 똥.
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파이어 랜딩. 아이, 또, 야, 요 안쪽에서 석궁으로 째고 있다, 또.
10초.
한 명 열로 반대편으로 왔어요.
뭐 했는데?
헤비, 헤비 냠냠. 헤비 냠냠.
내가 먹었지.
씨, 못 눌렀네.
하나 한 명 여기서 쪼고 있어요. 아니네. 어? 도적인 끝. 걸렸다.
안녕.
탄. 8개.
어, 뭐야. 아직도 안 끝났어? 하려고 했는데 끝났구나.
특탄 8개. 또 슈퍼 끈 거 준나나? 또 슈퍼 끈 죽을 것 같은데. 석궁 소리. 상당.
어디 점프를 하는 거요?
제 쪽에 석궁이 있어요.
공 썼다! 아이씨! 아, <laughs> 전팡이 간다, 전팡이.
슈퍼 썼어요?
감, 감. 빨리 피해.
어디, 어디, 어디.
다구리 하면 되잖아, 다구리.
주치시고 저는 슈퍼를 끊을 수 있습니다. 끝났네요.
끝났어, 끝났어.
헤비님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헤비 10초. 아, 저기 산탄총이 없어.
망해라. 망하라. 5연패해라.
복수.
아, 내가 지금
헤비 먹으러 가.
내 말 무시하지 마라.
총 버튼을 바꿨어.
5연패해라.
안 돼요.
안 죽었다고?
기다려요. 이 자식. 얘 아까부터 너무 잘 피하는데? 짜증나. 나이.
아, 주워먹기 양념.
오씨, 놀랬잖아.
한 발 맞았는데.
<laughs>
888.
오, 스펙트럼이 제일 무서워. 스펙트럼이 제일 무서워. 사람들 또 B 쪽으로 다 왔어요. 아, 죽었어!
아, 죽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요.
아이씨!
아이고.
아이, 아이.
신원 아이씨.
에이씨.
아이씨.
자, 우리 헤비 먹자. 20초.
냐, 냐, 냐. LNT! 오우, <laughs> 감사합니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나이스.
네, 올라가는 거.
헤비 5초 내가 먹을게.
아이씨! 아, 아, 왜? 왜 뛰어다녀? 리로드를 안 하고서.
아니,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이겼지? 아, 당했어요. 응, 목숨 빵개였어요? 뒤, 뒤, 뒤. 뒤, 뒤. 안 돼!
어디 있는 거요?
당했어!
난 도저히 모르겠어.
여기 있잖아요.
왜, 나 목숨 없어, 목숨 없어.
목숨 없어요. 감옥 불러줘, 감옥 불러줘.
어딨어? 어딨어?
슈퍼 써도 될 것 같은데.
어딨어?
슈퍼 써도 돼, 슈퍼 써도 돼.
네.
오케이.
B 쪽에 가 있을 거예요, B 쪽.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무빙이 안 되죠.
죽여, 죽여, 죽여! <laughs> 아, 나 죽였다. 1대1, 1대1.
반대편. 아니다. <laughs>
<laughs> Nice shot, nice shot.
<laughs> 즐겁나요? <laughs> 즐거워?
대박. 이거 내일 유튜브 각인데?
아.
<laughs>
<laughs>
쑥스럽다. 너무 오랫동안 못 죽여서. 아, 씨. 나한테 죽은 애.
살쪄서 그런 거 아니에요? 어?
나한테, 쉿! 나한테 죽은 애 분하겠다.
전팡이가 느리던데.
최선이라고요. 아, 뭐 양 옆에서 다 쏘고 내.
같이 가!
이 갈았다, 이 갈았어, 얘네.
여기 너무 많아요. 오지 마요. <laughs> 너무 많다니까. 안 돼.
다 해골이야.
I'm not 해골.
뭐야, 뭐야. 아이씨, 이놈 새끼.
이 녀석들. 아, 도대체 어디 가는 거야.
하나 쪼고 있고.
아, 당했어요.
아이씨, 못 죽였어.
블랙발.
와, 총.
검은 발톱에 당했어.
괜찮아.
얘네 슈퍼 둘.
괜찮아, 괜찮아. 헉, 쟤네 슈퍼 둘이라고요?
슈퍼가 둘. B는 절대 가지 말자. B에 무슨 무더기로 나와갖고 가고 싶지 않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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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당했어. 저 슈퍼 못 끊었어요.
아이씨.
도망가요.
나 이렇게 못 보냐?
아직도 안 끝났어.
도망가. 아직도 안 끝났어요. 아, 뭐야, 왜 이리 쓰나 잘 쏴?
아이씨, 아. <laughs> 미쳐버리겠다, 진짜.
우리 아버지의 웃음소리가 민님을 죽였어.
아!
<laughs>
목숨 없어, 목숨 없어. 나이스. 헤비 나왔다, 헤비.
나는 나라.
나이스. 피해, 피해, 피해.
야, 야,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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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나 죽어!
피 채워, 피 채워. 피 채워.
아, 야. 왜 그렇게 급했을까, 난.
어디가 돼요.
헤비, 헤비 쪽에 아직 안 먹어. 나이스.
오.
어디가.
헤비 먹는다, 헤비 먹는다. 칼이다, 칼.
응, 나 안 죽어. 아직 한 발 남았죠? 다 썼죠?
두 발, 두 발 쐈어, 두 발 쐈어.
끝.
저렇게 그게 보이지? 신기하네.
스나야, 스나. 총 쐈고. 아직도 탄 있어. 탄 두 발 쐈고. 세 발 쐈고. 맞았네.
다 썼어요. 저 회복 속도 빨라요. 다행이에요.
멀리 갔다, 멀리 갔다.
거점 간다.
쟤 탄 없나 보다.
거점으로.
와, 아직도 탄 있어, 쟤? 술탄.
야, <laughs> 우와, 우와, 미쳤다. 오, 잘한다, 잘한다.
와, 유튜브 각이야. 어?
아, 이거 진짜 저장해줘야 되겠다, 이거.
아, 역시.
미쳤는데?
아, 어, 쫄려. 어, 심장 졸려.
어, 나는 궁 켰을 때 그냥 어, 끝났다 했는데 안 끝났어. 어떻게 죽였지?
성체.
성체.
성체. 유일하게 슈퍼를 꺼낼 수 있는 물리무기 중 하나. 어, 가속.